안녕하세요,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요즘에 또 간판 제작할 일이 좀 있어서 좀 부탁을 받고 좀 간판 네 개 중에 지금 첫 번째, 어, 간판을 기획하고, 어, 지금 이렇게, 어, 작업을 해보려고 지금 자리에 앉았는데요. 고래 모양은 아무래도, 어, 바다에 또 파란색 색상이 어울릴 것 같고, 어, 글자 같은 경우에는 좀 조합을 해 가면서 색상 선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밑에 엘이디에 이게 불을 켜놨고요. 살짝 어둡게 해볼게요. 네, 우선은 고래 모양을 일단 잡아보고, 어, 대충 선을 좀 대보고서 뭐 이렇게 여러 개는 아니고 몇 개 정도, 어, 해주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우선은, 어, 이쪽에다가 라인을 들어갈 곳을 이제 구멍을 뚫어줘야 되니까, 음, 팀 글자는 다 이제 썼고요. 그냥 이렇게 이건 자르지 않고, 어, 잠깐 말아놨다가 혹시나 다른 데 쓰일 때 있으면은 거기다 이제 좀 포인트를 줘서, 어, 변화를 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초록색을 이렇게 또 대보니까는 핑크색이랑 초록색이랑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, 어, 벨루가 요거는 이제 초록색으로, 어, 작업을 해볼 거예요. 자, 어저 저녁에 여기 벨루가 초록색으로 이렇게, 어, 작업을 다 마쳤고요. 어, 지금 나머지 색상들은 이렇게 안 자르고 뒤에 보시듯이 이렇게 남겨놨어요. 어, 그, 또 요 색상으로 또 다른 걸 표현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아, 근데 고민이 이 고래를, 아, 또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지 원래는 구상을 해놨는데 또 좀 마음에 안 들 것 같아서, 어, 또 좀 고민 중이에요. 요 지금 색상 자체가 두 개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색깔은 어, 또 요 다이브 색깔도 어떤 색깔로 또 해야 할지, 아, 요것도 또 색깔에 대한 고민이 또, 또 있고요. 고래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. 또 하얀색, 또 어, 선으로는 어, 고래의 하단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 그리고 남는 선으로는 이렇게 다이브 글자를 표현했고, 요 초록색 글자 또 라인이 좀, 음, 좀 길게 남아서, 어, 초록색 여기, 여기를 포인트를 이렇게 줬어요. I자 위에 점을요. 그리고 어, 이 핑크색도, 어, 여분이 많이 남아가지고, 어, 이 안쪽에다가 고래 요 줄을 표현을 좀 해보려고 하다가, 아, 또 너무 또 복잡해지고 또 혼란스러워질 것 같아서, 어, 이 핑크색으로는 이렇게 그 고래가 이제 물을 분출하는 그런 장면을 여기다 이렇게, 어, 두 가닥을 연출을 좀 해보려고 해요. 남는, 어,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 뿜어내는 걸 이렇게 표현을 좀 해봤고요. 정말 줄을 알차게 알차게, 어, 썼습니다. 그래서, 어, 남, 잘라내는 줄이 거의 없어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는 요 그 배경, 어, 이미지나 글 이런 거를 이제 제거하고, 어, 좀 청소하고 하면은 이제 완성작이 될 것 같아요. 어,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딱 고정이 되는데, 요거는 중간중간에 구멍이 없고 한 줄로 길게 연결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, 어, 낭창낭창한 부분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뒤에 이 종이는 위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우리가 구부려서 만들었던 부분이 이제 또 모양이 틀어지니까 옆으로, 옆으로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찢어서 제거해 주면 돼요. 아, 진짜 검정색으로 하는 게, 어, 되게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요. 음. 아, 아크릴이라 기스가 나면 안 되니까는 좀 살살.
와, 와, 이쁘다. 알코올로 닦아봤는데요. 아, 이게 검정색 배경이 <laughs> 좋긴 좋은데 뭔가 표현이 또 좀 잘 되고 하는 것도 있는데, 아, 먼지가 너무 많이 자랐네요, 이거. 어, 너무 심한데 이거? 살짝만. 자, 멀티, 자, 이렇게 젠더를 꼽고요. 뒤쪽에 이제 커넥터를 이제 연결을 할게요. 자, 핑크색. 이거는 초록색. 또 이거는 하얀색인가? 파란색인가? 그 다음에 모르겠네요. 일단은 끼고, 자, 지금 주변이 환해가지고 어, 잘 표현이 안 되죠. 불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. 그러면은 불을 꺼 볼게요. 어, 불 하나를 끄니까 그래도 표현이 확 되고, 자, 하나 더 꺼 볼게요. 그러면은 뭐, 뭐 요런 느낌. 와, 자, 아, 뿌-, 뿌듯하다. <laughs> 어, 표현이 잘 됐어요. 인버터를 기능 중에 하나가 이렇게 점멸 기능이 있어요. 이렇게 점멸 기능도 되고요. 끌 수도 있고, 이렇게 상시로 이렇게 켜놓을 수가 있고요. 인버터를 뭐 추가해 가지고 뭐 어떤 부분에 한해서 계속 켜져 깜빡이거나 켜져 있게도 할 수 있거든요. 자, 요청작 제일 탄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네 개를 요청 주셨는데, 자, 자, 다음에 또 이 탄도 기대해 주세요.